아멜리랑 같이 신혼여행을 가는 길인데 지금 여기 오슬로에 왔습니다 3년만에 왔는데 바뀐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트램을 타야 돼 가지고 옛날 기억을 더듬어서 이렇게 탈지 봤더니 아 이걸 사야 되더라고요 이게 세븐일레븐이나 이 근처 어디 마트에서 사면 된다고 해 가지고 구매를 해 왔고 지금 팀윈들보 어 유명한 월드 챔피언들 인스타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 야, 여기 이제 봄이 진짜 왔냐 왔네요. 스웨덴보다 이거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여기 내려와서 생각해보니까 지난 7년 전에 왔을 때 숙소가 이 근처에 있던가아서 여기 보면 큰, 큰 공원이 있거든요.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7년 전에도 여기 가게가 열려있었는지 기억이 안나네 그때도 열려 있었으면 진짜 아 그때 왜 못봤지 카페 여인거 같은데? 여기인거 같은데? 팀 원두보 에즈 파크티 와 여기 진짜 사람이 꽉 찼어요 여기가 뭐 그렇게 특별한건 별로 없는데? 응. 콩줄도 있고 네. 에어프레스 네. 주종목입니다. how do you feel <laughs> your facial expressions like don't fake it <laughs> Yeah, it's kind of sour taste, it's true. It's fruity. I don't feel fruity, honestly, it feels sour. <laughs> I already tried. Don't you like it? Ivan Osuloyo, Timundu, Cape, Mission, Hong Kong, Mission, Hong Kong, m i s s i o 아. 너무 이런 거 오랜만이다. 진짜 평화롭습니다. <laughs> 저만 커피 먹고 행복할 수 없으니까 아멜리가 행복할 수 있는 아이스크림을 찾아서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too expensive so we decided to just walk. Because we're in saving mode. A yeah, honeymoon. <laughs> saving mode. <laughs> Perfect c o m But, we have this beautiful mural places. Oh, nice. Look. It's actually really artistic area. The musicians and the park and the mural. We need to huh? figure out what to do. Because we bought like a whole day card. So, we need to take a lot of tram. <laughs> <laughs> well, we can just hop on and just watch the city actually. It's true. 오케이. Yeah. <laughs> yeah. okay. 왜냐면 우리가 하루 종일 그 트램 티켓을 샀거든요. 그래서 뭐 저는 일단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남아 있는 티켓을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트램을 타고 도시를 둘러보는 걸로 가게 이름이 부스터더 네임 오브 더스포스 Oh so nice, actually. Somehow it looks a yeah, bit kind of so Asian, you know. Now. Nice. Mm, nice Tesla. Oh, Tesla. Yeah. Norwegians yeah, are rich. Yeah. <laughs> so. Yay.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킥보드도 타고, 자전거도 타고, 그렇습니다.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노르웨이 어 깃발도 있고, 어, 멋진 왕궁 같은 게 있네요. 아멜리 방전 어, 사람들하고 같이 앉기 싫다고 해가지고 그냥 여기 앉았습니다 괜찮아? 아 드디어 아멜리가 좋아할 만한 걸 찾았어요 풀트럭 <laughs> 슈퍼타아 여기 노벨 평화상 그 전당이라 만나요. 거기 앞에 푸드 트럭이 있어 가지고 밥먹으려고 합니다. 고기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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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like burger i think. 어. Mm 어. -hmm. Uh, uh, and fried chicken over there and then the some thai food. 어, 이리또 샵도 있고. 어. There is a camja. Asian fruit truck, yay! Are you up for this? I don't think it's so expensive. Yeah, We're in Norway. Yeah. This is burrito. Chicken burrito. How does it look? It looks messy. Okay. It's okay. Mm -hmm. it looks nice. t h s t e n you, I'm o i n to h e h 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I don't think there's such a way. Just feel free to grab it and make it wherever you want. That's the way. 예. 어떻어 굿. 비싼? 응. 합리. 굿 브리또. 아 근데 이게 브리또 하나에 지금 가격이 진짜 대박이야 진짜 지금 15 유로? 15 유로, r right? i mm. 응. 와. 브리또 요거 하나에 지금 2만 원 넘네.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럼 절약 모드로. 세이빙 모드. 오케이. 일단 최대한 즐겨보겠습니다 <laughs> 비싸긴 해도 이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음. 여기는 보시면은 저기 있는 공에서 시간 정각이 되면은 이렇게 음. 시간을 알려줍니다 아. 진짜 평화롭다. 음. It's really peaceful. 아. 진짜 예쁘죠? 아. 여기 Older than better they go. Oh look. Oh that old one looks very nice. Oh fjord is a cruise. Fiord? What is what does fiord means? I never remember exactly. Fjord? Fjord is like this looks like a old f o yeah. okay. 어, 옛날 무슨 요새 같은 그런 느낌? 어, 어 대양의 시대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아, 어, 예뻐, 예뻐. 아, 정말 한국에는 저런 게 없으니까 이게 참 신기한 거겠지? 아, 아 yeah. 멜리가 행복해진 이유는? 스 에이... 한개 값으로 두 개. "I l s h e so happy" 어, 아멜리가 싼 거를 사가지고 일단 지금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먹고 너무 행복해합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롯데에서 파는 거, 피스타치오만. 음. 래 o o For this price? Yeah. 음. 어, 여기, o t o 음. 바다를 그리워하거나 좋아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는데 군대에서 근무도 동해 강릉에서 하고 배 생활도 한 3, 4년 하다 보니까 배가 많이 좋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되게 노스텔직한 그런 장소가 돼 버렸네. 바다가 아이스크림 with an ocean view so nostalgic. 오션 뷰는 아, 여기 보니깐, 는이게든 종이 있는데, i 기 있는 이 모든 종이 있는데, 여기 이 모든 종이 o n 이 모든 종 n 있는데, 여기 있는 이 s 는데 여기 있는 이 모든 종이 있는데, 여기 종 여기 를보이까이게 옛날에 쓰던 종인데이게화음이음이안 맞아가지고 제거를 했는데이거를복원 이를 누르면은 이게 움직이게, 벨 소리 한번더 들을 수가 있는거지 그래서 이렇게 저쪽 빌딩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이거 사람들이 신기해 가지고 이거 밟아보니까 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오슬로 오시면은 한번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신기한 그런네요 어, 여기 오슬로 인터내셔널 에어포트 공항에 도착했는데 뒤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시스템 이 되게 좋은 게 어, 90일 이내에 언제든지 타고 내려지는 그런 어, 90일 전용 티켓을 줘가지고 어, 사실 무비자로 여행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조건으로 공항과 오슬로 시내까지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조금 쉬다가 체크는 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아무런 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핸들러기지 그래서 우리는 셀프 체크인 합니다 아, 이제 아이스랜드로 가는 비행기를 탔는데 이게 얼마 만에 마스크를 안 쓰고 비행기를 탔는지 모르겠어요 좀 이따가 아이스랜드 가서 this week. Yeah. Yeah.